안녕하십니까, 임성환입니다.
테너 임성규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며칠 전에, 뭐 엊그제죠, 사실은 엊그제에 아주 또 흐뭇한 일이 있었어요.
네.
바로 임영웅 가수가 저희 또, 또 같은 또, 어, 같은 일을 하는 우리 또 김현진 강사님, 저희 광주 쪽에 굉장히 유명한 노래 강사님이신데, 예, 김현진 강사님의 노래를 사콘에서 불러서 백 점을 맞았어요.
네. 김현진님. 네. 어. 백, 어, 백 점.
예, 그 노래 제목이 바로 마량에 가고 싶다인데 바로 리뷰 들어가겠습니다.
그거 어렵다는 백 점. 어.
자, 임영웅 가수의 마량에 가고 싶다.
너와 내가 만나서
네,
사랑을 맹세한
그렇죠. 따다다다단 따라 따라라딴 따.
만나서 사랑을 맹세한.
아주 좀 그냥 편, 우리 전에 한번 리뷰를 살짝 했었던데 이런 풍의 리듬, 가장이 가장 약간 트롯 고고, 트롯 고고의 느낌으로 가볍게 가볍게 멜로디 라인도 그렇게 힘들지 않고 입에도 잘 붙는 가사, 그런 노래죠.
음? 네네. 음. 네. 음. 네, 그러네요. 네.
예, 그죠.
음.
그런데 임영웅 군이 또 임영웅 가수가 또 리듬 탁탁 타면서, 근데 표정이 굉장히 밝으네요.
네.
임영웅 가수 표정이.
네.
예, 예.
오늘따라 더더욱 밝은 것 같아요. 네.
그 다음 부분.
마량의 까막섬,
하하, 야, 이 가사 좋네요. 마량의 까막섬.
까, 섬, 네, 손 올려주고, 네.
그렇습니다. 예, 좋아요.
그날의 맹세
아주 전형적인 진행.
그날의 약속 가슴에 새겨 있는데
좋아요. 좀 푸근하죠, 노래가.
네.
노래가 어디서 좀 솔직히 말하면 약간 좀 들어본 듯한, 약간 좀 약간 많이 이렇게 접한 익숙한 멜로디의 연결이죠.
네.
리듬.
그러니까 라인 자체가 그렇게 어렵지 않고 난이도가 굉장히 높진 않은데 굉장히 구수하면서 친근한 그런 느낌이 드는 노래네요.
예. 음. 근데 이제 이 노래가 지금 사실은 유명한 노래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임영웅 가수가 이 노래를 불렀어요.
음. 오, 예.
이거 부른 이유는 임영웅 가수의 그 마음이거든요.
무슨, 어? 그렇죠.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이 김현진 선생님에 대한 고마움.
예.
전에 저, 저 우리 이동재, 이동재 가수님, 예, 이경 선생님 그 노래 인생이, 아, 한 잔의 인생, 예, 한 잔의 인생도 그렇게 불렀거든요.
아, 네. 우리 그 이동재님, 그 이경님이라고 하는 그, 네. 한 잔의 한 인생, 예. 오, 네, 진짜, 예.
자, 지금 노래는 지금 저희들이 뭐 어떻게 어떤 난이도가 있어서 이렇게 부른다 저렇게 부른다 말씀 안 드리고 그냥 넘어가는 이유는 여러분들 지금 쭉 따라오시면 되기 때문에 살짝살짝 가볍게 넘어갑니다. 다음 부분.
오고 가는
아우,
연락선에
이런 부분은 참 좋네요.
네.
고음, 그 좀 마스카라 늘 말씀하시잖아요.
그렇죠. 예.
딱 그 언저리에 있는 지금 이 음, 이 음과 F, F음에 이게 왔다 갔다 하면서도 이게 사실은 내기 쉽지 않은 음인데, 네.
F, 그죠? 예. 쉽지는 않지만 굉장히 이제 뭐, 예.
오고 가는 연락선에 하는.
네, 무겁지 않게 계속해서 아주 밝은 소리, 굉장히 예리한 소리를 계속 내고 있습니다.
예.
그죠? 네.
그런데 계속 고음이 진행이 돼요.
음, 네.
예.
오.
고동소리 구슬픈데도 계속 계속
고동소리 고슬픈데
여기도 높잖아요. 또 보고 또 올라갑니다.
음. 아, 네.
보고 싶어라 그리운 니마
네. 네. 그 다음에
마량에 가고 싶다.
아우!
어, 네. <laughs>
일 절, 일 절이 지금 이 노래 전체적으로 이제 트롯을 많이 리뷰하셨기 때문에 아, 전형적인 좀 패턴.
네. 네, 그렇죠. 예.
예, 그죠? 약간 일 도, 사 도, 뭐 오 도로 바로 바로 해서 또 착착 넘어가면서, 예, 이 도, 오 도로 넘어가서 다시 일 도로 넘어오는 아주 기본 패턴이지만 이런 리듬은 이렇게 저 사람을 이렇게 아주 부드럽게, 그리고
어도, 예, 그렇죠, 그렇죠. 굉장히 기본적인 어떤 패턴이네요. 그죠? 네. 그렇죠. 편안하니까 일단, 그죠? 네.
아까 그 음, 뭐 E 음, F음이 나오더라도 좀 이 고음으로 느껴지지 않고 그냥 싹 부르면 진, 불러지는
음. 그렇죠. 마량에 가고 싶다. 어, 저 벌써 외운 것 같은데. 아, 맞나요? 예, 가고 싶다, 싶다.
마량에 가고 싶다.
이렇게 되네.
그렇죠, 그렇죠,
그죠? 굉장히 뭐, 뭐 외우기는 정말 쉽고.
그렇죠.
네, 그러네요.
네.
네.
자, 바로 그러면 이 절로 한번 넘어가면서, 예, 갑니다. 여기 이제 이 절 가사도 이제 비슷하, 이제 사, 아이고, 저, 또, 또, 저 옆에 또 친구들이 쭉 같이 나와서, 같이 나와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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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오, 예, 우리 탑식스들이 또, 예, 우정을 뿜뿜하네요. 그죠? 예. 오늘따라 이상해. 그 임영웅 얼굴이 더 많이 웃는 것 같아요.
예.
예.
<laughs> 색소폰 소리 나오니까 또 어김없이 또 붐씨가, 예, 그렇습니다.
<laughs> 네.
예, 갑니다.
너와 내가 만나서
그렇죠.
사랑을 노래한
벌써 따라 하시네.
음.
벌써 멜로디를 따라 하셔.
마량에
요런 음, 마량에 고금, 요 고금대교
어? 고금, 어,
고금대교
어, 금, 대, 요.
고금대교 요런 음정이, 요런 음정이 중간에 약간 있어주면 양념이 요런 게 이제 땡초가 하나 있는 거거든요.
네. 양념 삼아, 그죠? 양념 같은, 예, 아주, 예.
이래 쫙 하다가 땡초가 하나 탁 이래 있으면 이게 뭔가 더 이 음식 맛이 맛있듯이 이 노래 전체가 약간 평이할 수 있는데 살픈 약간 비틀어서 해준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음. 네. 네.
다시 한번 들을까요? 마량에
음, 음,
노래한 마량에
마량에 음이 어떻다고?
그,
고금대교
그렇습니다.
음, 네.
잘하셨습니다. 갑니다.
그날의 추억 그날의 낭만
좋아요. 다 따라하시는데.
네.
가슴에
네.
남아있는데
그렇습니다. 가슴에 남아있는 있는 약간 있는 있는 데 조금 더 구성지게 조금 더 좀 신이 나게 잘 맛깔나게 불렀습니다.
네. 남아 있는데 좀 다르게 했어요. 그죠? 네. 아니요. 있는데에서 네.
나를 잊었나
어김없이 나를 잊어 나를 약간 딱 압을 줘가지고 나를 잊었나 벌써 잊은.
네. 압을 줘서 가마 서 있지 않고 계속해서 품품을 쭉쭉 나누겠죠.
아, 죄송합니다.
네. 나를 잊었나 계속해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목이
그죠?
오늘 목이 안 좋은데도 또 소리가 나오네요. 하다 보니까.
아, 네.
예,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자, 갑니다.
벌써 잊었나 사랑하고 있는데
좋아요. 그 다음에 있는데 그렇습니다. 요런, 요런 부분들도 좀 잘 살.
네.
사랑하고
하고 있는데 바운, 바운스, 바운스를 주면서 위로 올라가는 거죠.
힘 안 빼고 힘 안 빼고 쭉 밀어주는 거죠.
네. 네.
예, 그렇습니다.
보고 싶어라 그리운 니마
네, 요게 제 키포인트.
마량에 가고 싶다.
아우, 그리고 다시 한번 오고 가는 거고.
오고 가는
근데 다 진짜 좀 제가 좀 제가 노래 강사라서 그런 게 아니라 희한하게 노래 강사님들의 노래를 불러줄 때의 임영웅 가수의 표정은 그 노래 교실에서 부르던 표정이 나와요.
네. 음. 아, 저렇게 활짝 웃으면서 그렇게 하는가요? 예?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그게 이제, 예, 그게 이제 그냥 지금은 사실은 프로 중에 프로잖아요.
아, 저 또 다른 미세한 감정이 있나 보네요, 얼굴에. 그렇죠. 예.
프로 중에 프로인데도 저 보면 순수한 면이 이제 표정이나 이런 이런 것들이 아주 해맑게 있는 연출된 표정이 아닌 그런 부분이 이렇게 보이니까 제 나름대로 지금 약간 살짝 올라오네.
음흠. 네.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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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살짝 올라오는데 이 감정은 아마 여러분들이 뭐 이해가 되실런지를 모르겠습니다만, 아, 다 삼 년 전에 또 생각이 나네요.
네. 네. 음. 아, 너무, 네, 지금, 지금 옆에서 좀 느낌, 좀, 네, 차분하게, 네, 네.
예. 네. 아, 예.
<laughs> 그 애정이 느껴지네요.
하여튼 감사하고요.
그죠? 그 얼굴 표현, 표정에서, 네.
고맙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그러면서 지금 즐겨 부르는 저 마음과 그 눈빛에 지금 나타나고 있다고 저는, 저는 느껴지는데.
음, 음.
연락선에
네.
고동소리
아이, 쿠스.
구슬픈데 보고 싶어라.
예.
그리운 니마 마량에 가고 싶다.
한 번 더.
음.
마량에 가고 싶다.
아,
어, 예, 뭐, 네. <laughs>
요 끝에도 마량에 가고 싶다 할 때도 한 번 더 압을 채우는 느낌이 나네요.
음. 그렇죠, 그렇죠. 예.
항상 압은 채, 이 압은 여러분 저희들이 늘 말씀드리지만 압에 대해서 한번 살짝만 말씀해 주시죠.
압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진짜 그 호흡을 하고 그 호흡을 그냥, 아, 그냥 쉽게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들어온 호흡을 가장 절약해서 가장 아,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어떤 테크닉적인 방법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예, 네, 딱 닫는 거죠.
댐처럼, 댐처럼 딱 이렇게. 네.
제가 항상 편하게 말하는 냄비 뚜껑을 닫는다, 닫는다.
아, 다,
그래서 냄비 뚜껑을 마음대로 예, 물이 끓는다고 팍 떼는 것이 아니라 물이 끓을 때 조금씩 조금씩 해서 김이 강하게 나갈 수 있게끔.
살짝. 어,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일종의 그런 거죠.
아, 치, 치, 약간 그 양은 냄비는 아니네요.
네, 그래 훅 이게 아니고 아, 좀, 좀, 그저 압력 냄비가 압, 압력솥 같은 느낌.
그러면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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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솥뚜껑이 좀 솥, 무거 좀 무거운, 예, 예.
예, 그렇죠. 무거운, 예, 맞아요. 좀, 예, 그렇죠.
법랑 정도, 예, 법랑 정도 되는 걸로.
<laughs>
그래서 이제 살짝 살짝 조절해서, 아,
네, 그렇죠. 조절해서 그래서 저렇게 강한 강한 소리와 빛나는 소리가 나는 이유거든요.
그냥 다 김이 그냥 빠져나가는 뚜껑이 열린 게 아니라 뚜껑을 딱 닫아놓고 닫아서 그 이제 압력을 계속 가지고 착.
아니라, 그죠. 닫아서, 그죠. 압력 가지고 그, 그 필요한 양에 따라서 그 조절을 하는 테크닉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 끝부분이 참 키포인트 같은데.
네.
그리운 니마
아, 마량.
마량에
예.
가고 싶다.
열어놓고 다시 음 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자세히 들어보세요.
마량에
마, 마 이게 한번 약간 약간 그렇다고 힘을 확 주는 건 아닙니다.
네, 힘만으로 하는 게 아니라, 네.
예. 그렇다고 꽉 누르는 게 아니고 살풀 눌러져 나오지 않을 정도만 눌러놨다가 싹싹 빼는 이 그, 그런 거거든요.
음, 음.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예. 꽉 주는 게
이제 노래를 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 느낌을 아실 거예요. 이, 이 말씀을. 네.
힘을 너무 꽉 주면 노래가 부자연스러워집니다.
음, 음, 네.
그거 그거 참 여러분 자꾸 하다 보면 그래서 힘 빼라는 게 나오는 거거든요. 야, 그 부분 멋있네요. 다시 한번 흠, 여기 한번 들으시고 다시 한번 자, 한번 들어보십시오.
가고 싶다.
갑니다.
마량에 가고 싶다.
일단 딱 잡았다.
헤이, 예. 아, 한 번 더, 그렇죠. 예.
아, 아, 헤이, 아까지.
그렇죠. 한 번 더 쫙 나가는 거죠. 네.
야, 뭐 이게 특별하게 저희가 리뷰를 한다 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일단 허무, 흐뭇한 마음으로, 예, 예.
음. 어, 네. 저, 저도 뭐, 예, 너무 아, 감동을, 감동을 받게 되네요.
아니 좀 너무 너무 기분 좋은 거죠.
예.
저희 같은 노래 강사의, 물론 가수도 경험을 하고 있는 분도 계십니다만 노래 강사의 노래를, 그것도 히트한 노래도 아니고 아무도 어떻게 보면 마량에 계신 분들은 아마 잘 알 것 같지만 뭐 이거 뭐 잘 모르는 노래를 그냥 쑥 끄집어내 가지고 지금 사콜 엄청난 시청률을 가지고 있는 사랑의 콜센터에서 임영웅 가수가 그것도 노래를 불러주는 이 자체가 참 저는 흐뭇하고 기분 좋아서 오늘 이렇게 리뷰를 하게 됐습니다.
음. 아, 마랑, 예. 음. 네. 음. 네. 음. 네네.
자, 그러면 이제 뭐 다른 리뷰할 거 없이 뭐 교수님도 총평하실 거 없잖아요.
네. 그 한 군데가 좀 있어요.
아, 한 군데 죄송합니다.
제가 이 노래를 듣는 가운데 이 머리에 이게 치면서 각인되는 느낌이 있어요.
있다고. 네. 네. 네.
보고 싶다. 마량에 가고 싶다.
아.
보고 싶어서 마량에 갈 수밖에 없다 하는 그런 그런 느낌이 확 들어서 굉장히 예, 필이 느껴졌어요.
아. 필이 느껴졌군요.
예, 그래서 아까 보고 싶- 보고 싶다 하는데 그 보고 싶은 게 정말 보고 싶은 음, 진짜 마음 마음에서 나오는 어떤 가창이었던 것 같고, 그다음에 마량에 가고 싶다는 이 마량 자체의 어떤 느낌이 굳이 한 군데의 어떤 느낌보다는 진짜 그 사랑하는 어떤 무엇에 대한 예, 동경, 엄마 품속일 수도 있고 진짜 고향일 수도 있고 사랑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 우정의 가장 큰 친구일 수도 있고 하여튼 그런 아, 고향 같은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은 노래 같네요.
어. 음. 아. 아. 뭐 엄마 품속일 수도 있고, 뭐 고향일 수도 있고. 어. 야, 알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
일단 그러면 이제 이 원곡자가 김현진 선생님이신데 한번 지금 좀 늦은, 늦은 시간이긴 합니다만, 네, 한번 바로 전화를 한번 걸어볼까요?
지금 굉장히 늦었는데, 예, 예,
예.
지금
<laughs> 따라 따라 따.
나는 나밖에 모르고.
평행선이 나오. 평, 평행선. 아, 우리 저 김현진 강사님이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김현진 강사입니다.
임성환입니다.
아, 임성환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예, 개인적으로 또 여러분 오해, 오해하지 마십시오. 이걸 개인적으로 형 동생으로 지내기 때문에 찐!
네, 형님, 어쩐 일이십니까, 지금?
<laughs> 이렇게 딱 말하니까 지금 방송인 줄 알고 지금 이렇게 공손하게 하는 거예요 지금. <laughs> 아니 지금 저 집에 가는 길 아닌가?
네, 지금 이제 고속도로를 타고 내려가는 길입니다. 방금 끝나고. 네.
지금 어디쯤 가고 있어요 지금?
지금 절반쯤 가고 있습니다.
아, 앞으로 한 두 시간은 또 가야 되겠구만.
네네네.
아유, 하여튼 안전운전 하시면서 블루투스로 지금 하고 있는 거죠?
네. 아, 네.
예.
블루투스입니다.
오늘 제가 전화를 드린 이유는 아시다시피 오늘 저 마량에 가고 싶다를 저희가 테너 임성규 교수와 함께 저 리뷰를 했어요.
네. 아, 네. 와, 감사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원곡자와 한번 통화를 한번 해야 되겠다, 이 노래에 대해서.
네네네네.
그래서 지금 전화를 드렸는데.
아, 원곡자면 저 마- 임영웅 군하고 통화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야, 역시 역시 방송쟁이야. <laughs> 자, 우리 원곡자 김현진 선생님, 가수 김현진이기도 하고 노래 강사 김현진.
네.
지금 저 사진을 뭐를 걸어놨냐면 오늘 자기가 올려놓은 그 저 짧은 영상 오십 초짜리 거기를 갖다가 착 이렇게 저 이게 저 뭐, 이게 뭡니까, 이거 착 눌러서 하는 거.
네. 아, 네네네. 어, 네.
이게 저 스크린샷. 스크린샷에서 지금 아주 얼굴을 이쁘게 걸어놓고 지금 통화하고 있거든요.
네네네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일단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정식으로 인사부터 한번 합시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어젯밤 우리 임영웅 군이 불러준 마량에 가고 싶다 원곡자 노래 강사 김현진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네네네네.
자, 그러면 마량에 가고 싶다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저 곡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네, 이 노래는 어, 전라남도 강진군 마량면을 소재로 만든 노래입니다.
어, 어, 어.
네, 마량면은 그 강진군에서 차로 한 이십 분 정도 이상 들어가면 나오는 조그만 바닷가 마을이에요.
강진에서 들어가가지고, 어, 어. 바닷가 마을에, 어,
네, 어촌 마을인데 그곳에 이제 뭐 항구, 이렇게 항구니까 배가 드나드는 곳이니까 등대도 있고요.
어,
어, 그다음에 수산시장도 열리고, 네, 하는 그런 곳입니다.
어, 예, 음,
조용한 시골 마을이지만 또 이렇게 어떤 축제라든가 이런 수산물 축제가 열리면 사람이 북적대는 곳이기도 한데, 네, 거기 이제 그 거기에 우리 작곡하신, 이 노래를 작곡하신 정희송 작곡가님이 공, 공연하러 오셨다가 이 마량의 풍광에 반하셔가지고 이 노래를 만들게 됐습니다.
예, 예, 예. 아, 아, 정희성 선생님이 또 곡을 만드셨구나. 어, 어, 어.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량에 가고 싶다는 노래가 그래서 탄생하게 됐, 됐던 거죠.
이 마량이란 뜻이 뭐예요, 도대체? 근데 그 지-, 지명, 예, 예.
아, 마량은 그 말 마자에 쉴 양자를 써서 말이 쉬어가는 곳입니다.
말말자의 쉴량. 어. 말이 쉬어간다.
네, 그러니까 제주도에서 그 임금님한테 바치는 그 말들 있지 않습니까?
어, 어.
이 말들이 배를 타고, 그렇죠.
아니, 어, 말, 말, 어,
말이 배를 타고 내린, 내리면 제주도하고 가까워요, 마량이.
어,
그래서 말이 이제 그 마량에 가는 곳에 내리면 이제 배를 타고 왔기 때문에 좀 바로 갈 수가 없어요.
어.
멀미도 하고 하기 때문에 힘들기 때문에.
아, 멀미하고, 어, 어, 그렇지. 말도 그렇지.
그래서 한 며칠간, 며칠간 그곳에서 쉬면서 체력을 보충합니다.
응, 응, 응.
그래서 그 말이 쉬어가는 곳이다 해서 지명을 마량으로 붙인 거죠.
아, 그랬네.
네.
아니, 근데 이 노래가 저 언제 발표된 거예요, 그러면?
이천십삼 년도쯤 발표된 노래입니다.
이, 아, 이제 한 팔 년, 구, 팔 년, 구 년.
팔, 팔 년, 네.
네네네.
아니, 그럼 저 우리 저 가수 김현진으로 활동할 때 이 노래로 활동하신 거예요?
네. 그렇죠. 근데 가수라는 이제 사실, 사실 이 노래를 제가 음반 취입을 하면서 가수란 타이틀을 알게 됐는데, 제, 제가 이제 본업이 노래 강사다 보니까, 어, 노래 강사에 집중하느라고 가수 활동을 거의 못했어요.
어, 어. 아, 음,
그러니까 뭐 어디 행사를 다니거나 무슨 어디 방송에 이걸 출연하거나 그러질 못해서 이 노래가 뭐 이렇게 그 지역에서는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지만 대외적으로 알려지지는 못했죠.
어. 아.
네네.
음. 아, 근데 어떻게, 어떻게 이게 이 저 임영웅 가수가 이 노래를 사콜에서 부르게 됐을까요?
네. 네네. 네, 그래서 임영웅 군과 이제 저와의 인연이 이제 신인 때, 신인 때, 어, 노래교실을 이제 홍보를 하기 위해서, 예, 왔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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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멋이 중원디란 노래를, 어, 내고 활동을 할 때.
아, 초창, 초창기 때. 어, 어,
네, 초창기 때 와서 이제 노래교실을 투어를 하고 또 노래교실 어머님들이 임영웅 군의 어떤 그런 끼와 노래 실력을 알아보고 굉장히 전폭적인 응원을 많이 해드렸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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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고 나서 이제 아침마당 우승도 하고 이러면서 이제 또 한번 금이 환영하는 걸 앵콜 공연까지 한번 했었거든요.
어, 어.
앵콜 투어를 또 하고 나서 그러면서 이제, 어, 우리 그 임영웅 군 현장 스케치라는 게 아마 그 유튜브에 떠 있을 거예요. 네, 그러면서 네, 김현진 노래교실 투어하는 영상을 올렸었는데, 네, 그러면서 이제 투어를 하고 나서 그 마량이라는 곳에서 제가 그 토요일마다 열리는 음악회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요.
현장 스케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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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아, 마량의 음악회를 진행했구나.
네, 거, 네, 마량 음악회를 거기서 제가 이제 임영웅 군을 초대 가수로 오게 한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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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래서 좀 우리 노래를 해달라.
어머나, 아, 어,
그래서 임영웅 군이 흔쾌히 먼 길을 내려와서 또 이렇게, 어, 공연도 해주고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갔죠.
어, 어.
그러면서 이제, 어, 마량에 가고 싶다가 그곳에서는 애국가거든요.
그렇겠지, 그렇겠지.
행사, 예, 그렇죠.
어, 어.
행사 시작 전에 꼭 불러야 되고 행사 끝날 때 불러야 돼요.
마량에
네, 그렇습니다.
<laughs> 가고 싶다.
마량에 가고 싶다. 이게 울려 퍼져야지 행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곳에서.
어, 아,
그러다 보니까 임영웅이 듣더니 선생님 이 노래 뭔, 뭔데요? 너무 좋은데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내 노래야 그랬더니 아마 그 노래를 그렇게 기억해서인지 투어 끝나고, 어, 이 커버를 해줬더라고요, 이 노래를.
어, 어, 어. 그러니까 커버를 했더라고.
네네네.
어.
마량에 가고 싶다. 너무 고맙게도 커버를 해서 올려주셨는데 또 많은 분들이 또 우리 영웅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어, 이 노래 참 좋다.
세상에.
또 우리 또 영웅군이 불러주니까 더 좋은 것 같다.
어, 어.
이런 식으로, 어, 알고 계시더라고요. 네.
아니, 그래 커버를 해놓고 이제 이번에 어, 어, 엊그제 그 저 사랑의 콜센터에서 노래를 부르는데 혹시 저 김현진 쌤한테 오늘 선생님 저 이 노래 부릅니다라고 어떻게 살짝 언지라도 주, 줬던
네. 사랑의 콜센터에서. 네. 아, 아니요. 전혀, 네, 연락도 안 됐었고요. <laughs> 이제 뭐 연락을 할 수, 함부로 할 수 있는 지금 상황이 아니잖아요.
이런 이런 그렇긴 하지.
제가.
어,
그리고, 어, 영웅군이 아마 이제, 어, 그동안 본인이 이제 그 위치에 올라가면서 뭐 신인 시절에 어떤 어려운 시절을 뭐 돌아보면서 그때 도움을 줬던 분들, 뭐 이런 분들을 뭐 기억한 것 같아요.
어, 음,
제 느낌에, 제 혼자 짐작에.
음, 네.
어, 갑자기 저는 이제 또 이 녹화 예고편을 보고 알았죠. 제 노래를 불렀다는 사실에 깜짝 놀랐죠, 지금.
어, 어. 그래 그래 말도 안. 전에 저 이동재 쌤이라고 부, 부산의 이경 쌤, 이경 이경 쌤 그 한 잔의 그 인생 그것도 말씀 한번 뭐 전화 뭐 언질 하나 없이 그냥 탁 불러줘봐.
네네네. 예, 알고 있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게 본인이 이제 가장 힘들 때 또 뒤에서 우리 노래 강사님들이 또 뭐 응원이라면 응원이고 뭐 이렇게 홍보라면 홍보, 홍보인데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뭐라 그럴까 이 마, 마음의 표현
네.
음, 아마 영국에 지금 우리 강사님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거의 수업도 못하고 있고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응, 응, 응. 아유, 음.
아마 임영웅 군이 그런 상황을 알고 우리 선생님들 힘을 내시라고 본인이 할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을 주지 않았을까 이런
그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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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생각.
음,
정말.
네.
네.
그 마음 씀씀이가 정말
네네네.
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어. 아니 그저 저 또 요번 사콜 보면서 어떤 마음이 들으셨어요?
어, 정말 가슴이 뭉클하고 벅차오르고 <laughs> 가문의 영광이죠.
어.
온 동네 저희 부모님부터 해가지고 일가 친척들 다 전화 돌리고요. 네, 본방사수하라고.
아,
이야, 어,
네, 물론 뭐 사랑의 콜센터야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프로지만 이제 또 제 노래가 나온다고 하니까 저희 가족들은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영웅군만 나오기를 네, 바라고
네, 어, 어, 이야, 그러니까.
아, 네.
있었죠.
아니 또, 예,
그래서 저는 또 너무 불러줄 때 너무 또 잘 불렀잖아요, 영웅군이.
백 점 맞았잖아, 백 점.
원래 아 그렇죠. 백 점까지 맞아가지고 와 제가 백 점 맞은 마냥 네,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어. 아니 우리 김현진 쌤 티비도 있잖아요. 김현진, 예, 노래강사 김현진 티비가 있는데 그것도 김현진 티비가 지금 저 뭐 난리가 나가지고 그냥 인산인해를 이뤄가지고 지금 소위
아, 네, 그렇습니다. 저도. 네. 네. 아, 네. 예, 네, 예, 예고편이 나가자마자 어, 다음 주 부를 노래, 임영웅 군이 부를 노래가 마량에 가고 싶다다.
예, 어,
이 노래 원곡자가 누구냐라고 또 이렇게 찾아내시더라고요.
어,
찾아냈는데 마침 제가 또 유튜브, 어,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거기에 또 찾아오셔서 마량에 가고 싶다 원곡자 맞느냐?
세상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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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게 다음 주에 나온다고 해서 궁금해서 왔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글도 써주시고 구독도 해주시고 해가지고 갑자기 일주일 새에 구독자가 한 세 배로 불어났어요.
예.
어, <laughs>
네. 네.
세 배가 됐어.
대박.
어,
우와,
네, 세 배가 불어났어요.
진짜 세상에.
네, 이게 저도 우리 저 부산말로 이게 무슨 일이고 하잖아요.
와,
네, 제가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이야,
아,
네.
진짜 아니죠. 뭐 평상시에도 우리 김현진 쌤은 베푸는 거 좋아해요.
음, 아, 네.
그리고 지금 저 우리 저 막내로 있지만 사실 작은 나이도 아닌데
음,
네, 네.
형님들 잘 모시고 또 이게 하여튼 저 봉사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지금 사실은 뭐 그렇게 말하면 그게 복 받는 게 사실 당연한 거고 참 이게
음,
아이고, 아니.
보-, 옆에서 보는데 흐뭇한 거 있잖아요. 너무 기분 좋더라고.
네.
자, 그러면 이제 뭐 시간 좀 정리를 해야 되니까 어, 우리 임영웅 가수와 그리고 또 이렇게 말 그대로 소위 떡상을 시켜준 우리 영웅시대 그리고 또 이제 김현진과 또 음악을 사랑하는 팬분들에게 뭐 하실 감사의 뭐 인사도 좋고 하실 말씀 있으면 좀 하시면서 정리를 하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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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아무튼 참, 참 힘든 시기였었습니다. 지금 이 상황이 힘든 상황이었는데 이번에 우리 임영웅 군이 저한테 정말 어떤 돈하고 바꿀 수 없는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큰 선물을 저에게 그리고 또 이렇게 주셔가지고 그리고 또 우리 영웅군을 사랑하는 영웅시대 분들이 또 와서 이렇게 원곡자라고 응원도 해주시고, 어, 이 노래 좋다고 이렇게 아, 사랑해주시는 모습이 제가 지금 굉장히 아, 좀 구름 위에 떠 있는 기분인데 이 어떻게 제가 이걸 보답해야 되나 지금 머릿속이 복잡합니다.
네, 네, 응, 응. 아우.
아무튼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우리 임영웅 군 뭐 처음부터 그랬지만 지금까지 계속 응원하고 앞으로도 더 오래 사랑받는 가수가 되라고 응원하는 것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렇지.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무튼 감사, 감사드립니다.
그 한마디로 감사 감사에 다 들어있는 것 같아요.
네.
네네.
임영웅, 임영웅 가수를 응원하면 뭐 영웅시대야 뭐 또 더 좋아하실 거고. 제 그림 지금 저 제 저 이제 머릿속에 싹 이렇게 뭐라노 약간 이렇게 촉이라는 것이 발동하면서 나중에 이제 코로나가 풀리고 그야말로 이제 조금 좋은 세상이 왔을 때 사람들이 이제 얼싸안을 자연스럽게 아무 걱정 없이 얼싸안을 정도가 될 때 마량 음악회에
네. 네네네. 네네네.
오.
아, 네네네.
마량 음악회 김현진 쌤이 진행을 하시는 그 음악회에 임영웅 가수가 오는 거지.
네. 아, 네. 뭐 영화 같은 장면이에요.
와가지고 어 그지 와가지고 좌 김현진 우 임영웅 해가지고 듀엣으로 마량에 가고 싶다를 부르는 거지.
영화 같은 장면. 아, 네네. 아,
아, 네.
야,
네. 그러네요. 아, 상상만 해도 즐거운 일입니다.
<laughs> 야, 진짜 기분 좋은 일이죠.
네.
네네네.
자, 그러면 마무리로 그래도 저 저희 저 저 밥값은 해야 되니까 마무리로 마량에 가고 싶다를 팁을 하나 딱 핵심을 하나 해주신다면.
네. 네네. 네. 네. 이, 뭐 다 좋지만 이 노래는 그 제목을 제가 지었거든요.
네.
마량에 가고 싶다라는 제목을.
오, 그래, 오, 그래요.
그 제목에 다 들어있습니다.
어. 어.
그래서 어, 맞아. 우리 임영웅 군도 그 부분에 어떤 킬링 포인트를 잘 살려서 불렀는데 마량에 가고 싶은, 고향에 가고 싶은 그 마음을 듬뿍 담아서 마지막 소절.
네. 어. 음. 마지막 소절.
마량에 가고 싶다.
와, 짝짝짝짝짝짝짝.
<laughs> 역시 원곡자인데?
<laughs> 오, 예.
백 점, 백 점. <laughs> 그럼 끝, 끝에, 끝에 이렇게 자기의 감정을 다, 다 엑기스의 감정을 담아가지고 그야말로 코끝이 찡하게 불러야 된다 이 말이죠.
감사합니다. <laughs> 네네, 맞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자, 오늘 긴 시간 또 이렇게 진짜 운전하면서 이제 통화 힘들었을 텐데 끝까지 또 통화해 주셔서 감사하고 끝 대, 댁에 가실 때까지 안전운전.
네, 고맙습니다. 네, 그럴게요.
네, 우리 찐 사랑해.
<laughs> 네, 네, 형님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자, 김현진 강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야. 자, 여러분 저 원곡자 김현진 선생님과도 통화를 했습니다. 역시 저 서로 이게 마음이 통하는 거거든요.
네.
서로 이게 어떤 뭐 내가 니를 도와주니까 네가 나를 도와주고 어떤 이해, 이해관계가 아니라 서로 마음이 왔다 갔다 그냥 계산 없이 그냥 순수한 마음으로 왔다 갔다 하는 그 마음들이 느껴져서 이번 통화도 참 즐거웠네요.
음. 아, 그게
자, 마량에 가고 싶다. 여러분 김현진 선생님의 곡인데 한번 다시 한번 원곡으로도 한번 들어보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면서 두 분 다 저희는 응원하면, 응원한다는 메시지를 남기면서 여기까지 하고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